영어 공부 왜 하시나요? 왜 공부하는지가 중요한가요? 네, 중요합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나만의 답을 나는 갖고 있어야 합니다. 내가 영어를 왜 잘하고 싶은지, 왜 공부하는지를 먼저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만 송곳처럼 힘을 집중해서 내가 원하는 바로 그 지점을 뚫을 수 있습니다. 끝이 뭉툭하면 무엇도 뚫을 수 없죠. 왜 영어를 공부하는지 나만의 답이 필요한 이유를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 시간적 제약이 있습니다. 영국 원어민처럼 영어를 잘하고 싶으신가요? 될 수 있습니다. 잘하실 수 있습니다. 하루 열 시간씩 매일 하루도 안 빼고 십 년 동안 영어에 노출되어서 공부하면 원어민처럼 될 수 있습니다. 간단하죠? 하지만 우리는 누구도 그럴 수가 없습니다. 적어도 한국에 살면은 그렇습니다. 지금 미국이나 영국이나 호주에 계신 분이라면 가능할 수 있겠지만 한국에 있다면, 그러니까 영어가 모국어가 아닌 외국어의 나라에 있다면 절대 불가능합니다. 절대 그렇게 노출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모두는 하루 스물네 시간밖에 없습니다. 일주일에는 백육십팔 시간 있죠. 모두 똑같습니다. 부자든 가난하든 어리든 나이가 많든 모두 공평하죠. 똑같은 시간밖에 없습니다. 하루 스물네 시간 중에 잠자는 시간, 일하는 시간, 이동 시간, 집안일, 가족을 돌보거나 함께 보내는 시간, 운동, 친구들 만나는 시간, 취미활동 등등 시간을 빼고 나면 얼마나 될까요? 목표가 확실하니까 다른 일들을 희생하고 시간을 만들어야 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인 일들을 희생하면서 시간을 빼는 건 오래 유지하기가 힘듭니다. 그런데 언어는 어느 정도 레벨 이상을 가려면 반복이 필요하고 시간이 꽤 걸립니다. 한 달 완성, 세 달 완성 같은 광고를 보셨겠죠. 많은 분들이 실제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그런 기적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언어는 물리적 시간이 필요합니다. 또 생활의 기본적인 일들은 대부분 시간을 마음껏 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공부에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이 물론 각자의 환경과 상황에 따라 다르기는 하겠지만 매일 많아야 한두 시간 혹은 단 몇십 분밖에 안 될지 모릅니다. 그 필수적인 시간도 확보하려면 내가 왜 영어를 공부하는지 나만의 답을 갖고 있어야 합니다. 그 답이 없으면 그 시간을 확보하는 것이 너무나 힘들죠. 계속 더 중요해 보이는 일들이 생깁니다. 더 재밌는 일들이 생기죠. 그리고 어느 순간 지난 몇 달 동안 영어 공부를 전혀 못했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뒤로 밀려납니다. 둘째, 왜에 대한 답이 있어야만 어떻게에 대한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여러 사람이 함께 등산을 시작합니다. 어떤 사람은 이천 미터 정상에 올라가기 위해서, 어떤 사람은 가벼운 트레킹을 하기 위해서, 어떤 사람은 산장에서 숙박을 하면서 능선 종주를 하기 위해서, 어떤 사람은 초입까지 가서 막걸리에 파전을 먹으러 갑니다. 각자 목표에 따라서 출발은 같아도 결국 가는 길이 달라집니다. 결국 갈림길이 나오겠죠. 선택이 필요합니다. 또 산행에 필요한 장비나 옷도 달라지겠죠. 나의 길을 정하지 못했다면 중간에 되돌아오게 될 수 있습니다. 혹은 잘못된 길로 가서 조난을 당할 수도 있고 맞지 않는 옷차림으로 낭패를 당할 수도 있겠죠. 공부할 영어의 분야는 정말 많습니다. 생활 영어, 여행 영어, 학교 내신, 수능, 토익, 스피킹, 아이엘츠, 영어 피티, 구동사, 전치사, 문법, 어휘, 독해, 에세이 등등등. 좋은 선생님들과 좋은 교수법들도 많습니다. 유튜브에도 무료로 영어를 공부할 많은 방법들이 있고 많은 전문가들이 자신의 길을 제시합니다. 또 지금은 챗지피티가 있어서 회화학원에 다닐 필요도 없습니다. 하지만 이걸 다 할 수가 없습니다. 선택과 집중이 필요합니다. 그러려면 내가 왜 영어를 공부하는지, 내가 왜 영어를 잘하고 싶은 건지, 나에게 어떤 영어가 필요한 건지 먼저 알아야 합니다. 정해야죠. 그래야만 어떻게를 알 수 있습니다. 셋째, 왜에 대한 답이 있어야만 강한 동기를 가질 수 있습니다. 강한 동기야말로 강력한 엔진이 됩니다. 공부는 놀이와는 다릅니다. 분명히 힘이 들죠. 매년 세우는 새해 목표나 버킷리스트에 포함하는 것으로는 제대로 힘을 낼 수가 없습니다. 십 톤 트럭에 경차 엔진을 넣은 것과 같습니다. 조금만 오르막길을 만나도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포기하게 되죠. 조금만 바쁘게 돼도, 삶에서 조금만 큰 일이 일어나도, 공부해도 실력이 안 느는 것 같은 느낌, 공부가 힘들다는 생각이 들면, 더 재밌는 일들이 생기면, 그런 장애물이 생기면 쉽게 중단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왜 영어를 공부하는가에 대한 나의 답을 갖고 있어야 합니다. 임계량 법칙을 생각해 볼까요? 물은 계속 열을 가해도 백 도가 될 때까지 끓지 않습니다. 변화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임계량까지는 에너지를 계속 넣어줘야 합니다. 비록 아무 결과가 없는 것 같아도 계속 가열해야 합니다. 그러면 그 임계량에 도달하면 결국 물은 끓습니다. 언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임계량까지는 계속 에너지를 넣어야 합니다. 변화가 없는 것처럼 보여도 변화가 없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임계량까지 에너지를 넣으려면 강한 엔진이, 강한 동기가 필요합니다. 왜에 대한 나의 대답이 바로 나의 엔진입니다. 그러면 다시 같은 질문을 해볼까요? 영어 공부 왜 하시나요?
나의 답은 뭔가요? 나이나 환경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초등학생은 엄마가 공부하라고 하니까 하겠죠. 중학생은 내신 점수 잘 받아야 하니까 공부하고, 고등학생은 수능 점수 받아야 하니까 공부하겠죠. 사실 학생들도 그 이상의 진짜 좋은 이유를 안다면 지금의 공부가 달리 보이겠죠. 강력한 엔진을 장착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 나이엔 그걸 알기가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봐왔지만 공부를 해주는 것만으로 대견합니다. 하기 싫어하는 학생들이 워낙 많죠. 하지만 자기만의 이유를 자각하는 그 소수는 정말 뛰어난 성취를 보입니다. 또 대학생은 취업해야 하니까 토익이나 아이엘츠를 혹은 공시를 공부할 테고, 유학을 준비한다면 토플 시험을 공부하겠죠. 다들 자신의 이유가 있습니다. 그럼 그 공부를 하면 됩니다. 어쩔 수 없죠. 시험 공부는 뭐 간단합니다. 단어 많이 외우고 기본 문법 공부하고, 옛날 성문, 맨투맨, 영문법 그런 거 아닙니다. 독해 시험 계속 보면서 공부하면 됩니다. 물론 그 이상을 본다면 독해가 아니라 독서를 해야 합니다. 수능 강의를 오래 하면서 제가 느꼈습니다. 요즘 학생들은 문장 이해력이 아주 많이 떨어집니다. 영어 지문을 한국어로 해석해서 설명해 줘도 이해를 많이 어려워합니다. 독서를 잘 안 하죠. 대부분 시간 영상을 많이 보고, 그것도 숏폼 같은 아주 짧고 자극적인 영상만 보니까 긴 글의 이해가 어렵습니다. 짧은 글 독해 시험만 공부하면 긴 글 독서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긴 글 독서를 하면 짧은 글 독해는 쉽습니다. 시험을 준비해야 한다면 여행 영어나 미국 현지 생활 표현을 공부하는 건 뭐 하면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우선순위에서 앞에 올 수는 없겠죠. 왜가 먼저 나와야 지금 나에게 가장 효율적인 어떻게가 나옵니다. 직장을 다니고 있다면 어떤가요? 한국토익위원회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실시한 조사에 따르면 대한민국 직장인들 가운데 육십팔 점 팔 퍼센트는 업무에서 영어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물론 영어 교육과 영어 시험을 권장하는 단체의 조사이고 간단한 업무나 드물게 사용하는 경우도 모두 포함한 것이겠지만 직장에서 영어를 사용하는 비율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맞는 영어를 공부해야만 하죠. 나만의 이유가 생깁니다. 승진 시험을 위해서 해야 할 테고 서류 작업을 주로 하는 경우라면 독해 실력이 더욱 중요한 이유가 될 겁니다. 혹은 업무 과정에서 실제 원어민들과 대면해서 논의하거나 발표를 해야 한다면 커뮤니케이션 스킬이나 영어 발표가 중요한 이유이자 목표가 될 겁니다. 그러면 바로 그 공부를 지속해야 하죠. 넷플릭스나 영화의 영어 듣기나 원어민들의 요즘 유행하는 표현이나 슬랭을 공부하는 것도 재미있겠지만 우선순위에서 먼저 중요한 건 나의 왜에 따라 내 분야의 전문 어휘와 정확하고 설득력 있게 말하는 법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몇 개의 외운 표현들이 아니라 비록 때때로 틀린 문법을 사용할지언정 자유롭게 나의 생각을 영어로 표현하고 상대방을 설득하는 진짜 speaking 실력을 목표로 해야겠죠. 그럼 바로 그 공부를 해야 합니다. 내 생각을 표현하는 speaking을 하면 결국 스스로 틀린 문장을 고치고 교정해서 올바르게 만들어 갑니다. 하지만 정확한 문장만, 완벽한 문장만 말하려고 하면 영원히 speaking은 안 됩니다. 내 생각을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지금 업무에서 혹은 생활에서 영어를 사용할 일이 거의 없다면, 앞으로도 별로 사용할 것 같지 않다면 어떨까요? 그런데도 언어를 배워야 할까요? 영어를 공부해야 할까요? 네, 그렇습니다. 저는 꼭 공부하시도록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왜 영어를 공부해야 할까요? 아니, 왜 언어를 공부해야 할까요? 내 모국어가 아닌 다른 언어를 익힌다는 것은 뭘 의미할까요? 외국어를 공부한다는 것은 네 가지의 커다란 유익이자 이익이 있습니다. 첫째, 인지적 이점이 있습니다. 외국어를 배우면 뇌가 언어 간 전환을 처리해야 하기 때문에 문제 해결 능력과 창의력이 향상됩니다. 새로운 언어의 어휘와 문법 구조를 기억하면서 단기 혹은 장기 기억력이 강화됩니다. 또한 캐나다 요크대학교의 앨런 비알리스틱 박사의 연구에 따르면 외국어 학습과 다중 언어 사용이 알츠하이머 발병을 평균 사에서 오 년 늦춥니다. 치매를 예방하죠. 둘째, 문화적, 사회적 유익을 줍니다. 언어학자 에드워드 서피어는 언어는 문화의 거울이라고 말합니다. 언어를 배우는 것은 다른 문화를 깊이 이해하고 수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의 가설에 따르면 특정 언어 구조를 배우면 그 언어 사용자의 사고방식과 세계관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외국어 학습이 단순히 소통을 넘어서 사고의 폭을 넓히는 역할을 하죠. 예를 들어 볼까요? 오후에 보통 어떤 인사하세요? 한국 사람들에겐 식사 잘 하셨어요? 가 좋은 인사가 됩니다. 그렇죠? 꼭 식사 자체가 아니라 그 사람에 대한 관심을 표현하는 거죠. 상대방의 복지와 편안함에 대한 나의 관심을 표현하는 방식의 좋은 인사가 됩니다. 하지만 영어권 원어민들에게 똑같은 인사를 하면 Did you enjoy your meal? 정도로 말할 수 있겠죠? 이건 인사가 아닙니다. 아주 당황할 겁니다. 아니, 네가 왜 내 음식에 관심을 가져? 뭐 이런 이상한 생각을 하겠죠. 영어를 배우는 것은 단순히 문법을 익히는 것이 아니라 그 언어가 사용되는 문화와 역사, 사회적 맥락을 배우는 과정입니다. 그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들과 직접적으로 교류할 수 있는 역할을 하죠. 이렇게 나와 다른 남을 이해할 수 있게 해줍니다. 세계적 관점을 갖게 됩니다. 셋째, 자기 개발을 통해 자신감과 성취감을 갖게 됩니다. 언어학자 자샤 피시먼은 언어학습이 새로운 정체성을 구축하는 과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외국어 학습은 도전적인 과정을 통해 자신감을 높이고 새로운 능력을 개발하는 데 기여합니다.
넷째, 실용적 이유가 있죠. 영어는 세계 공용어입니다. 인터넷의 컨텐츠 대부분은 네이버만 쓰면 잘 모를 수도 있지만 영어로, 대부분 영어로 제공됩니다. 자기 모국어로 제공되는 정보의 양과는 비교할 수 없게 압도적입니다. 세계의 많은 정보에 더 쉽게 접근하게 됩니다. 또한 내가 생활하는 환경에서 만날 수 있는 원어민들과 또한 영어 사용 국가들에 여행할 때 그 현지인들과 소통을 할 수 있게 해주죠. 다만 내 주위 환경에 원어민들이 별로 없거나 자주 여행을 하는 것이 아니라면 평소에 목표로 하는 영어 공부의 방향은 달라져야 할 겁니다. 그렇다면 외국 현지 표현들이나 생활 영어나 여행 영어를 우선순위에 앞에 둘 수는 없습니다. 애써 익힌다고 해도 자주 사용하지 않으면 결국 금방 잊어버리게 됩니다. 영어에 쉽게 노출되지 않는 한국과 같은 이에프엘 국가라면 그 가운데서도 내가 영어를 쓸 일이 거의 없는 환경이라면 스스로 더 쉽게 영어를 접하고 혼자서도 노출될 수 있는 방식, 그러니까 독서와 영상 시청 같은 것에 우선적인 초점을 맞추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혼자서도 비교적 쉽게 영어에 노출될 수 있고 한국과 같은 이에프엘 국가에서도 계속 실력을 높이거나 최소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더 넓은 세계의 정보들을 지속적으로 흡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영어를 배우는 것은 단순히 의사소통 기술을 배우는 것을 넘어서 뇌를 활성화시켜서 문제 해결 능력과 창의력을 향상시킵니다. 새로운 사고방식을 경험하고 사고의 폭을 넓힙니다. 자신감과 성취감을 갖게 됩니다. 전 세계 사람들과 연결되고 압도적인 분량의 정보에 접근할 수 있게 됩니다. 영어 공부 왜 하시나요? 자신만의 분명한 이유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나의 이유를 갖게 되면 바쁜 일상에서도 공부할 시간을 만들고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지금 나에게 가장 필요한 어떻게를 찾을 수 있습니다. 강력한 엔진을 갖게 되어서 영어 임계량까지 계속 에너지를 쏟을 수 있게 해줍니다. 오늘 여기까지 영패훈이었습니다.